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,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 시편 95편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. 오라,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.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. 헬라어 단어에 보면 감사 그리고 기쁨, 은혜라는 단어가 다 한 단어의 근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은혜는 카리스, 감사는 유카리스트, 기쁨은 카라입니다. 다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은혜를 표현하는 것이 감사이고, 감사를 표현할 때 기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. 감사가 있어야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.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. 누군가의 신세를 지고 살아왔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. 사람에게 사랑의 빚을 지고 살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은혜로 살고, 학교에서는 선생님의 은혜로 살고, 또 친구들이 있을 땐 친구의 신세를 지고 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빚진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. 이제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. 이제까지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소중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, 그 사랑에 늘 감사하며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야겠습니다.